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저번에 예전에 이거 약간 여러 개를 한번 비교해줘 가지고 한번 알려줬는데, 제가 이거 하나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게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어, 우리가 보면은 이게 보면 뭔 무냐면 연꽃무늬죠. 이 연잎, 연잎 모양으로 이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 우리가 송대 거인데 이거는 송대 거 맞아요. 균요. 어, 이거는 중국 사람들도 많이 이건 내가 지금, 어, 지금 이제 delay 하고 있는데, 제가 왜 이거 우리 시청자들 보여드리는 것은 이 송, 이, 이게 어떤 분은 뭔지 뭘 용도가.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에 그냥 이렇게 공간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무슨 용도가 이렇게 쓰는 건지 어떤 분들은 이게 근데 이건 사실은 필세입니다. 필세. 필각 겸 필세. 쉽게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 먹, 물에 해가지고 먹물을 바른 다음에 붙는 필각 겸 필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연꽃 모양을 해가지고 균형인데 아주 그냥 아주 진짜 럭셔리하게 잘 만들었어요. 너무 명품이죠, 이런 거. 그러니까 송대 우리가 보면은 이거 대형박물관에 하나 있을 거예요, 이게. 우리가 예를 들면. 그리고 중국에도 막 없을 거예요. 많지 않을 거예요. 그냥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출토품, 출토 아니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약으로 보나 이 태토를 보나 보면은 상당한 연대가 있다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태토 같은 게 있잖아요. 물린 게 있어요. 이거는 어딘가 딱딱한 느낌, 정제가 잘 돼가지고 태토를, 균요 태토라도 이 너무 갈색 같은 그 태토가 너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느낌이 아주 그냥. 그리고 안에도 보면은 어 느낌이 안에까지 유약이 다 발라졌어요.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면 이 지렁이가 이제 느낌이 나게 이걸 뭐 떠나서 이 자체가 있잖아요. 이 피부적으로 자체가 너무 감촉도 좋고 착 붙는다는 느낌, 균요치고도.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나오는 균요 그냥 백 개 만 개를 하자 만져봐야 이런 느낌이 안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전문가들의 얘기 들으면 이 균요라는 것도 보면은 예전 거는 어딘가 모르게 그 보광이 느낌이 눈에 들어오고 아주 그 유약 그 색깔이 은은하면서 사람 있잖아요. 눈에 자꾸 매력되는 거. 그런 도자기 유심하게 봐도 도자기가 진짜인지 좋은지 우리 시청자분들 나쁜 건 이제 확실히 안단 말이에요. 도자기 볼 줄 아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셔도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이런 거는 하나에 진짜 그지만은 몇 천 개, 몇, 몇만 개 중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거예요. 왜? 이게 제 수중에 왔다는 것은 저는 이걸 가지면서 그 전에 보면은 마음이 두근두근 한 거예요. 왜? 도자기를 알고 있으니까. 저도 어느 정도 도자기를 알고 있으니까 이게 나온 상태에서는 마음이 두근두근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도자기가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거를 무심하게 지나 우리가 균유 같은 게 요즘 많이 나와요. 그 신작으로 그러는데 유약의 발색은 거짓말 안 해요. 그러니까 유약 표면적으로 유약은 거짓말 안 나는 거죠. 그만큼 좋은 유약은 사람이 눈이 자꾸 가는 거고, 우리가 백화점에 가면은 자꾸 그 좋은 그 기물들, 좋은 물건, 좋은 뭐 액세서리, 옷, 모든 것이 백화점에 그만 가는 것은 그만큼 남대문보다 백화점이 더 의류가 더 좋은 거니까, 남대문 시장보다. 왜 뭐 그걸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시장표보다 낫다는 거죠. 그만큼 항상 보면 모든 되는 명품 같은 데는 또 더 낫고. 그러니까 명품이라는 것은 그만큼 사람의 눈이 자꾸 유혹이 가는 거예요. 그만큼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하셔가 도자기 입문하시면서 아니면 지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혹시 모르는 분들한테는 그런 게 좋아요. 아니면 내가 똑같은 물건을 봐도 어딘가 모르게 그 물건이 자꾸 나한테 눈에 오고 아니면은 자꾸 느낌이 오는 건지. 그런 공부 좀 하신 분들은 느끼겠지만은, 아, 초보들 몇 년 안 되신 분들은 그거 못 느껴요. 왜? 그거는 좀 뭐랄까 제가 죄송하지만은 공부를 많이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들 이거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도자기 명품이니까 이런 과연 대한민국에 없어요. 많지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이것도 명품에도 보통 명품이 아니에요. 이런 거는 사실은 어 뭐랄까 중국 보물로도 들어가야 되고 이거 박물관에 들어가야 될 물건인데 사실은 현재 우리나라에 이게 왔다는 거, 제 손에 왔다는 것이 참 저도 보면은 뭐 마음적으로는 좋지만은 좀 어떨 때는 제가 그 중국 사람이라고 제 중국 <laughs> 민족이라면은 좀 마음이 아쉽죠. 항상. 왜? 이게 사실은 이런 건 문화재급이라는 거죠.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요런 기도 이걸 보셔가지고 나중에 어, 균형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갖고 나왔으니까 많이 공, 공부가 돼가지고 좋은 도자기 균형에 대해서 공부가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잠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지름이 한 이십삼, 높이가 한 구 점 오에서 구 점 삼 되네. 그러니까 그게 크지도 않지만은 이십삼이고 그래 크지도 않지만 이런 기물, 송대 기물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자다 균형 했는데 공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